와, 정말 멋집니다. 이게 일 인분, 일 인분인가 봐? 아니, 일 인분이 아니라 <laughs> 일회용? 뭐라 그래야 되나?
일묘.
일회용. 지금 장마라서 계속 막 폭우가 정말 심하게 났, 왔었어요. 그런데 갑자기 비가 그치면서 일몰이 너무 멋진 것 같아서 바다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. 이니는 지금 원고 쓰고 있어요. 이니가 돈 벌고 있으니까 제가 촬영해야겠죠. 아, 물 많이 빠졌네. 아, 또 잠깐 비가 안 오다가 또 비가 오네요. 아, 치킨 가지러 가야 되는데. 음, 비도 오고 가로등도 켜지고 분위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술 한잔 해야겠네요. 저기 노란 불빛 저기에서 이니가 지금 원고 쓰고 있습니다. 어, 제순이 왔네. 제순아, 제순아. <laughs> 제순이가 한 사 일 만에 왔습니다. 원래는 만지는 것도 무서웠는데 이제 좀 익숙해졌어요. <laughs> 야야야, 비 오는데 어디 가 있었어? 응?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임마. 이렇게 만져주면은 뭐 그르륵 그르륵 거려요. 원래 그런 건가? 에, 귀여운 새끼. 비 맞고 다니지 마. 비는 안 맞고 다닐 것 같네. 뽀송뽀송하노. 준아 간다.
야. 응, 응. 이놈아, 이놈아. 가자.
재순, 가지 말고 여기 있어. 지금 편의점에 고양이 사료를 팔아서 너 거 지금 사가지고 온대. 또 치댄다. 요 새끼, 귀여운 새끼, 요 새끼. 좀만 기다려봐봐. 오늘 네가 와도 줄 게 없어가지고 계속 다음 주까지 비가 온다는데 넌 어디서 어떻게 있는 거니? 재순아, 일로와. 가지 말고 있어봐. 기다리는 양에게 사료가 있을지어다. 꼬리 살랑살랑. 뭐 알고 기다리는 건데. 응, 왔다.
예순아. 아, 이거 뭐지? 이거, 이걸 봐야지. 이거, 이거. 이거 팔더라, 이거.
고양이 사료래?
뭐 참치라는데?
음,
뜯어서 이렇게 그 뭐라 카노.
접시 같은데 놔주면 되나?
그 아니 뭐 츄르인가 뭐 이렇게 이렇게 조금 짜서 주면 안 될까?
츄르 얘 아는 것 같아.
막 이게 막
지 건지. 계속 울잖아.
이거?
<laughs> 잘 외웠는데 지금 흥분해서 정신 못 차리지.
<laughs>
좀만 기다려봐.
예. 우리 먹을 치킨만 넣어놓고 올게.
내가 말했거든. 자기 딱 기다리듯이 앉아있더라.
아 진짜?
응. 네 말귀 다 알아듣지? 솔직히 말해. 좀만 기다려, 좀만 기다려줄게. 접시 같은 거 없어도 돼?
이렇게 뜯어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그렇게 하면 안 될까?
짜주면 돼? 재순아, 일로와, 일로와.
재순아, 일로 와봐.
가지마. 밥 줄 거야. 네 거야.
아.
안다.
<laughs> 이씨.
기다려, 기다려. 가만히. 가만히. 기다려. 기다려.
예의를 지켜야지. 어.
나 이렇게 먹는 건가? 음, 세상에. 얼만데 이거?
천이백 원.
이렇게 잘 먹으면 사다 놔야 될 것 같잖아.
자. 아, 그냥 접시에 줘야겠다.
응, 감질나게.
일로 와.
응, 좀만 기다려. 뭐, 접시 가져왔다.
내가 살면서 진짜
고양이 밥을 살 줄이야.
고양이 밥을 살 줄이. 잘 먹네. 확실히 지가 먹는 걸
음. 우리도 그렇겠지 뭐. 우리한테 게사료 주면 맛있겠어?
음, 맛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?
<laughs> 의외로 취향인 거 아니야? 취저.
다 먹어 천천히.
너무 많이 짜놨나?
지금 아직 반, 반 정도밖에 안 찼어.
다 먹어, 제순아. 네 거다.
음. 확실히 다른 거 줬을 때보다 좀 적극적으로 먹는다.
어, 완전 집중해서 먹는데? 생선도 짜서 많이 주지도 못했는데. 너 먹어. 니 경계하는 건가? 딴 애들 올까 봐?
그런가 봐. 어, 그런가 봐.
아무도 없단다. 먹어, 먹어, 먹어.
먹어, 먹어. 우리가 비켜줄게.
안 뺏어 먹는다. 다 먹었다. 더 줘, 여보. 다 주자. 어차피 놔두면 뭐하냐.
더 먹을래? 더 먹을래?
조금만 줘봐.
응.
꽤 많이 들었네.
응. 팔십오 그램.
음, 잘 먹네.
다 먹어. 경계하지 말고 먹어.
안심하고 먹어.
안심하니까 양심 냉장고 생각난다.
저는 숨은 양심을 찾기 위해서 횡단보도 앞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이 시간 새벽 한 시를 달리고 있습니다.
천구백구십육 년 십일월 삼일에 첫 방송된 이경규가 간다.
자, 과연 숨은 양심.
횡단보도 정지선을 지키는 숨어있는 양심을 찾아 냉장고를 선물로 주는 프로젝트를 펼쳤는데.
진짜 재밌었는데.
먹어.
먹어. 딴 데 보지 말고 임마. 밥 먹을 때는.
밥 먹을 때 따뜻한 거 아니야.
그래. 뭐 몇 개 사놔야겠다.
예.
야, 우리도 참치 못 사 먹는데 씨.
잘 먹네. <laughs> 맞아, 비싸서 못 사 먹는데.
어.
이제 좀 배 부른 표정인데?
좀 애매하게 남아서 다 주자.
다 줘버려.
먹어. 다 든든하게 먹으라. 비도 계속 온다는데.
먹는 걸 잘 먹어야지.
응. 피니시. 그래서 먹어 먹어.
반집사의 길로 들어서나요?
안 돼. 계속 살 거면 모르겠지만.
왔을 때 잘해주면 되지 뭐.
그렇지. 우리 처음부터 그렇게 얘기했잖아.
응. 먹어 그냥 임마.
제순아 먹어라.
투.
우리도 치킨 먹으러 들어가야 된다.
그래. 어?
어? 씨. 다 먹었어?
다 먹었어?
치운다 이거.
다 먹었는가 봐.
씨, 이렇게 배불렀지. <laughs> 근데 밥 먹다 말고. 첫사랑이랑 같이 먹었던 밥인, 밥인가? <laughs> 갑자기 첫사랑 생각났나? 응.
우리 없으면 또 편하게 먹을 수도 있으니까.
음, 또 뭐 어디 놀다가 보면 또 배고파서 와서 먹을 수도 있지.
어. 우리 치킨 다 먹었고 치울 때.
응, 그때 한번 나와봐야 되겠다. 제순아, 우리 들어간다.
간다.
안녕.
비 맞고 다니지 마.
안녕.
확, 마 진짜.
늦었다. 이미 잘해줘놓고 뭐. 팔꿈치 살인마야?